아.
방금 뭐 했어요?
어,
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뭐 하고 있나?
뭐냐? 왜 왔냐?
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. <laughs> 뭐 하고 있었니?
가 빨리. 집에 가.
뭐 하고 있었니?
집에 가라고.
뭐 하고 있었니?
집에 가라고.
뭐 하고 있었니?
아, 스트레스 받아. 너는 왜 이렇게 오는 거야?
아이, 저번에 나 찍었잖아. 나도 이제 너 좀 찍으러 왔지.
그건 씨발 네가 걔 병신같이 하니까.
아니, 너무 그거 악마의 편집이야.
너 원래 그렇게 하잖아.
너무 악마의 편집이어서 나도 이제 너의 일상을 낱낱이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 이 말이지.
낱낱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나가라고. 나가라고. 새끼가 그냥 외출복으로 쳐눕네. 발 안 씻어?
Hello, hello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제 빨래도 괜찮아.
발 안 씻냐고.
Hello.
옷 벗어. 벗으라고.
추워.
벗으라고 새끼가. 이거 입에다가 넣기 전에.
아, 잠깐, 알았어, 알았어.
입에다가 넣기 전에.
시작해 뭐 벗어.
예의라고는 씨발. 아 씨발 맞는다.
아유, 날씨가 너무 추웠어, 그치? 아, 오늘 제일 춥대. <laughs> 그걸 왜 맡아, 왜.
이 입에다가 쳐 받고 만들 이 새끼가 진짜.
아니, 그래서 너 뭐 하고 있었나? 아니, 너 뭐 한지가 중요하니까 이거 내려놓고.
정리하라고. 아, 정리를 다 해놨는데.
젤리다. 젤리 있나? 맛있다는데 뭐. 아, 거기다 딱 봐도 나 똑같은데 뭘? 아, 이것도 맛돌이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먹었으면 치워야지. 이거 치우지도 않고. 어?
아씨, 아껴 먹는 거야. 손대지 마. 아껴 먹는 거야.
<laughs> 너의 일상을 아무나 봤습니다. 짜잔.
가라.
이게 뭐하고 있었는데?
계획표 짜는 시간이야.
응?
생활 계획표 짜는 시간이야.
뭐 한다고?
다음날 생활 계획표 짜는 시간.
너 초등학생이야?
이렇게 해야 하루를 완벽하게 살 수 있는 거야.
계획표를 왜 짜? 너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알고 있어?
이렇게 너처럼 그렇게 집을 더럽게 하고 어?
의미가 없다고. 응?
편집도 제때제때 안 하고 첫 게임 하는 것보단 이게 나는 또 좀 더 방향성 있고 미래에 지향적이라고 생각하거든.
뭐야? 봐봐, 봐봐. 그래서 뭔데? 뭐야 이 씨발. 영화 시청을 왜 적어? 아유, 뭐야 이거. 데이트 중 점심 식사비 휴식을 이씨 빠듯하게 산다. 무슨 한 시간밖에 없냐 점심 시간이.
보통 밥 시간은 1시간이야.
휴식까지 있잖아.
그걸 다 쉬면 되지, 1시간 동안.
아니 이거 매일 하고 있는 거야?
응.
너 정상이 아니야.
하, 적당히 하고 가라고.
왜 하고 거야 이거?
이건 내일 거야, 내일 거.
내일 어?
아니, 내일 거라고. 오늘 거 아니고 오늘 건 아니야.
그걸 왜 오늘 해?
내일 거니까 오늘 해야지.
내일 건 내일 해야지.
난 너가 아니야.
화장실 안 쓸란다. 똥 마렵다.
오 씨, 뭐야?
어이 씨, 뭐야?
아이씨.
뭐야?
뭐야? 아니 집주인이 몰라?
누구야?
영춘인데?
영춘이라고?
응. 아니 뭐야?
내 집에서 뭐해? 내 집에서 뭐 하냐고.
어?
내 집에서 뭐 하냐고.
너네 집이었어?
내 집에서 뭐 하냐고.
<laughs>
내 집에서 뭐 하냐고.
내 집에서 뭐 하냐고.
내 집에서 뭐 하냐고.
내
<laughs> 내 집에서 뭐 하냐고.
집에서 뭐 하냐고 미친놈아. 내 집에서 뭐 하냐고. 어? 내가 야, 언제 들어왔냐? 어? 언제 들어왔냐고. 어? 언제 들어왔냐고.
아니 근데 아까 똥 싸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언제 들어왔냐고. 씨발 심지어 똥을 싸고 있네. 어쩐지 존나 푸드덕 푸드덕 거리더라 개새끼야. 뭐야 저거. 뭐냐고. 어? 뭐냐고. 왜 저기 있냐고. 내가 널 열어준 기억이 없는데. 너 내 혹시 병원 간 사이에 들어왔니?
나 형 비밀번호 알고 있는데.
우애가 좋다. 브로맨스입니까?
죽고 싶냐고. 내가 함부로 들어오라 그랬어 안 그랬어? 내가 들어오지 말라 그랬지. 너 새끼도 마찬가지야. 너 새끼도 마찬가지야. 내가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 그랬지. 내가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 그랬지.
이거 좀 잡아봐.
그새 또 옮겨 받았네 카메라를.
근데 형 왜 왔어요?
응? 아니, 너 저번에 나 찍었잖아, 네가. 그래 너무 악마의 편집을 찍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도 이제 응? 제 일상, 너의 일상 찍고, 응? 너희들도 그 낱낱이 밝혀줘야 돼 이게.
아니 씨발 안 씻고 들어가지 말라 그랬지 내가 이불 안에. 아 밑에 이불도 빨아야 되잖아.
아유, 안 빨아도 돼. 나
씨발 내가 네 발냄새를 맡았는데 지금.
오, 오, 오. 이 폭력성을 보여줘야 돼, 이 폭력성.
형 근데 여기 왜 있어요?
아, 야, 근데 배고프다. 뭐 먹을 거 없냐? 오야, 이거 마실 거 있냐? 뭐야? 어, 야, 씨, 뭐야, 로얄케이크도 있어, 이게. 뭘 이렇게 많아? 너 뭐 하는데?
내 저녁밥이라고. 내려가서 먹으라고.
너 할 거 하.
아 내려가서 먹으라고.
아, 아니, 너 오늘 너 찍으러 온 거야.
내려가서 먹.
그러니까 할 거 하.
네가 안 찍고 있잖아 지금. 이 새끼가 또 찍고 있잖아. 그리고 넌 씨발 그만 찍고 이 새끼 나가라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direct 해주는 거지.
둘 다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 씨발 안 나가? 안 나가?
내 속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냐? 내 속을 제일 좋아하거든.
형 맛있어요?
응. 뭐 먹어봐?
나도 하나 먹어야겠다.
응. 하나 먹어.
넘어가? 넘어가? 넘어가냐고. 진짜 이 새끼들은 진짜 개 짐승 같은 놈들이네. 넌 또 씨발 또 기름 있잖아.
응?
여기 기름 있잖아.
아, 여기 안에 있고 여기 뒤에는 없어.
씹지 마. 이거 다 젖어 있는데 뭘 아니야 기름이 이게.
<laughs> 아이, 여긴 기름이 없다니까. 만져봐.
맞나 아닌가 보자. 기름이 아닌가 이게. 이게 기름인가?
맛있다 형.
나가. 안 나가? 안 나가?
아니, 너 할 거 하라고.
그러니까 지금 나가.
그러니까 할 거 좀 해.
너네가 나가. 내가 할 걸 할 거 아니야.
아니, 너가 할 걸 하는 걸 찍으러 온 거라니까. 그게 우리가 오늘 할 거라니까. 나만 잘 되자 그래.
어 잠깐만
나가.
<laughs>
형. 손가락 나섰네요.
어, 그러네? 어, 뭐야 이거 뭐야.
형
축하해. 축하해. 손가락 다 나와서 축하해.
손가락 나왔네요.
손가락이 중요해?
아니다.
지금 손가락이 중요하냐고.
아야, 오.
너 무슨
나 앉아서 먹어요.
뭐 뭔데?
형 거의 청소 다 했어요?
뭐?
거의 청소 다 했어요?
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?
여기도 해야 될 것 같아. 절로 가서.
그래?
응.
네, 좀 들어.
만.
이게 내가 알기로 봉이 분리가 돼.
집에 가야겠다. 나 약속 있어.
분리가 돼 이게. 나가. 둘 다 안 나가?
<laughs>
나 부숴버리기 전에 나가. 쳐 들어가. 들고 가. 들고 나가. 들고 나가라고. 들고 나가라고. 들고 나가.
나 밖에 너무 추워. 아, 이거만 먹고 갈게.
안 나가. 안 나가. 안.
아니,
아. 아.
방금 뭐 했어요?
어, 그럼. 야, 그만하고 빨리 찍자. 저걸 많이 먹어. <laughs> 어.
맛있더라. <laughs> 맛있어요?
음.
아,
강아지 욕하듯이 말해.
저는
알았어? 손 올려. 손. 손.
아파.
손.
아파.
형 평소에 뭐 하시나요?
이거 뭐냐 이거? 누가 지웠어? 누가 지웠어?
너 저러.
누가 지웠어? 셋밖에 없는데 내가 지금 쓰고 있던 생활 계획표를 지울게. 너 아니면 얘밖에. 너야? 저 새끼야? 봤어?
걔야.
너야.
걔야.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너야.
걔가 줬어.
영춘이는 그럴 애가 아니야.
합리적으로 생각해도 네가 봐도 그렇게 믿음직스럽지 않잖아.
둘 다 그지 같긴 해. 근데 하나 고르면 너야.
<laughs> 아니야. 아, 중요한 것도 아니었잖아.
빵가루가 있네.
얘도 빵 먹었잖아.
얜 들고 있잖아 카메라를.
나도 아까 먹고 있었어 그냥. 나 이거 안 먹었어. 나 이거 먹고 있었지.
얜 놓고 이렇게 찍고 있는 걸 내가 봤어. 이렇게 놓고 찍고 있는 걸 난 봤어.
아니야, 야 방금 줬어.
아까 저기서 네가 처먹는다고 입구에서 그러고 있을 때도 내가 그걸 봤다고. 내가 그걸 봤는데 지금 네가 지금 빵을 이걸 처먹고 여기다 흘린 지금 빵가루가 보이잖아 지금 여기.
아니 그 빵가루가 이 빵가루가 아니랄까.
일로 와.
<laughs> 아니 나 손으로 안 먹고 있었어 아까.
너잖아. 너잖아.
아니야 그 진짜 저 새끼 아니야.
엎드려. 엎드려 새끼야.
아니.
오늘 니들이랑 내가 할 게 뭐가 있어. 너 새끼도 마찬가지. 너 왜 왔어?
난 진짜 하꼬의 삶 그 컨텐츠를 위해서 왔지.
나 하꼬의 삶을 왜 하냐고 지금.
형 거 이제 찍었잖아.
그래.
이거 다음 사람 누구겠어?
너지.
우리 아몽도의 회장.
저녁은 차례.
말하고 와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누가 미친 새끼가 화장실에 잠입해 있으래. 그거 주거 침입죄야. 알아?
형님 근데 형 신웅이 형 집 갈 때도 몰래 가보라고 했잖아요.
뒤로 쫓아가 보라 그랬지. 그리고 너 문 따고 들어갔잖아. 그러고
나도 문 따고 들어왔잖아.
문 따고 들어온 거 가지고 지랄.
또
<laughs> 맞잖아. 왜 나한테 먹은 거야? 내가 너의 일상을 보여줘.
그래, 형 일상을 좀 보여줘.
응.
맛있다.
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?
아유 근데 너무 달다 이거. 아 둘이 빨리 놀아봐.
손대.
<laughs> 왜요? <laughs> 제가 왜요?
손대.
뭐해? 갑자기 그거 왜 치워?
네가 다 어지러 놨잖아.
아, 그거 중요한 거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살려줘. <laughs> 저 새끼.
진짜 그만해 형 진짜.
<laughs>
경찰에 신고해. 죄송합니다.
나 네가 할 거 보여주라니까. 어?
그래, 형 할 거 보여줘.
아,
우리 본업에 좀 충실하게.
뭐야?
오줌 나갈 거야?
아 그럼.
그럼.
앉지 마라.
아 안 앉아 안 앉아.
들고 있어. 말라 그랬잖아.
어 뭐.
앉지 말라 그랬잖아.
왜? 너 왜 그래?
앉지 말라 그랬잖아.
왜 갑자기 앉아?
아이 씨발.
나 여기 앉아있자 그래서.
빨리 할 거 하세요. 그럼 빨리 갈게 우리.
아, 나 계획표 짜고 있었어.
이게 계획표예요?
응. 난 간략하게 딱 시간대로만 짜.
왜 표로 안 만들어요?
표? 표랑 오래 걸리잖아, 표는.
표 만들 줄 모르죠. 표 만들 줄 모르죠, 형님.
아, 알란다. 알아, 알아, 이 새끼. 그러니까 오늘 계획표가 뭐였냐면 기상에서 커튼 치고,
<coughs> 예. <laughs> 그리고 또 뭐 했어요?
아 그러고 생활계획표 대본 짜고
예, 여보세요? 예, 예. 네네네. 네네네. 네.
내려가? 내려가라고.
아니 잠깐만. 아 빨리 회의하자 회의. 회의를 하자.
아, 형, 나 근데 허리 아파가지고 좀 의자에 앉아있어. <laughs>
니들끼리 해라. 그래, 여기 있어라.
또 어디가? 아, 형!
내가 나가야지.
아, 형원아.
형! 아, 또 쫓아갈게!
야, 불 좀 꺼줘, 불 좀.
형, 쫓아갈게. 갈게. 아, 형, 갈게.
야, 불 좀 끄고 가, 불.
갈게. 갈게. 형, 보일러 틀어도 되지? 형, 형, 형! 형, 이거 계획표 중요한 거예요.
아이, 지워.
지워도 돼요?
의미 없어.
의미 없어요?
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.
지울게요.
아니, 그냥 다 꺼버려, 그냥.
삭제할까요, 그냥?
삭제해버려.
컴퓨터도 포맷할까요? 인생 어떻게 될지 몰라서.
아, 그것도 나쁘지 않지.